저희 아이도 만 7살인데 ADHD인데 약 먹으면 완치가 될 수 있을까요?
정말 ADHD 이야기를 많이 하시네요.
네.
만 7세면 ADHD 진단 내릴 수 있는 나이기는 하지만 ADHD 진단 좀 신중하셔야 되고요.
특히 어릴 때 머리쿵을 한 적이 있대요.
머리쿵 한다고 해서 뇌에 손상을 줘서 그것 때문에 지능이 떨어지는 경우는 더더욱 좀 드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이가 늦었을 때 재활의학과를 가야 되느냐, 소아과를 가야 되느냐, 그러면 소아정신과를 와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이 기회를 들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차차1902님, 돌 아기가 지금 대근육 발달 지연으로 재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 기기, 그리고 서기가 안 되는데 재활을 하면 좋아질까요?
그럼요. 많이 좋아져요. 특히 운동 발달 쪽은 지연이 될 때 제대로 재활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네.
보통 이런 경우에 대근육 발달만 떨어지는지 아니면 인지, 언어, 사회성, 정서 발달은 괜찮은지 함께 다 좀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보통 부모님들은 늦다 할 때 눈에 보이는 게 걷는 거, 그죠? 이게 안 되면은 근육 발달이 문제가 있는 거고, 말이 안 되면 언어 발달이 늦는 거고 이런데 그런 거는 흔히 볼 수 있지만 사회성 발달이 떨어지는지 이런 것들, 인지 발달 떨어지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 같으면 대근육 운동 발달이 떨어지는 아이들 같은 경우 다른 영역의 발달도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눈에 보이는 우리가 근육 발달 재활만 하는 게 아니라 혹시 좀 베인디 검사나 다른 인지, 언어, 사회성 발달 검사도 같이 하셔가지고 그 발달은 잘 되는지, 또 거기서 문제가 있다면 이런 재활치료 외에도 심리치료나 다른 언어치료가 필요한지도 필요하니까 요 아이는 좀 다른 발달 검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지금 계속 질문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안희진님, 신의진 교수님, 곽 대표님 너무너무 좋아해요. SH님 안녕하세요. 늘 영상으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뿌꾸맘님이 저희 아이도 만 7살인데 ADHD인데 약 먹으면 완치가 될 수 있을까요? 물어보셨어요.
정말 ADHD 이야기를 많이 하시네요.
네.
보니까. 근데 우선 물론 만 7세면 ADHD 진단 내릴 수 있는 나이기는 하지만 ADHD 진단 좀 신중하셔야 되고요. 또 이 ADHD 약은 치료제라기보다는 조절제입니다. 그래서 약을 먹는다고 해서 병이 빨리 완치가 되는 건 아니지만 약을 먹지 않았을 때 인지 발달이나 행동 발달의 문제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저는 정말 체질적으로 ADHD 기질이 있다면 약을 먹는 것이 아이가 발달을 잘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약은 물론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약 먹이기 무섭다, 먹으면 중독이 되는 게 아닌가, 또 이 약을 끊었을 때 더 나빠지더라, 이런 거는 그렇지 않고요. 딱 필요할 때는 제대로 먹는 것이 아이가 정상적으로 잘 자랄 수 있는 기본이 됩니다.
계속 이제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들 계속 해볼까요? 14개월 아기입니다. 아기가 모방 행동이 약하다고 느꼈었는데요.
네.
교수님의 영상을 보니까 이게 지능 저하일 수도 있다고 해서 걱정이 되신대요. 돌 전에 짝짝, 도리도리 이런 건 못했는데 곤지곤지는 조금 하고 돌 지나고 나서는 사랑해요 라는 모방 행동을 따라하긴 하는데 이런 지능 저하 같은 걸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 특히 어릴 때 머리쿵을 한 적이 있대요.
우선 모방 행동이 약하다고 다 지능 저하는 아닙니다.
네.
더더군다나 머리 쿵 한다고 해서 뇌에 손상을 줘서 그것 때문에 지능이 떨어지는 경우는 더더욱 좀 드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분 만약 머리를 쿵 했을 때 뇌출혈을 비롯하여 뇌에 조그만 손상이라도 가면 다른 증상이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의식을 잠시 잃는다든지 아니면 머릿속에 뇌압이 올라가서 상처가 생기면 토한다든지 또 두통을 호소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는 우리 뇌에 어떤 손상된 어떤 상황으로 보고 병원에 와야 되지만 그냥 머리 쿵 하고 나서 이 좀 홍반 난다든지 그런 경우는 굳이 뇌의 손상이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뇌 지능이 떨어진다, 그거는 좀 아닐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엄마가 말씀하신 것만 보더라도 이 아이는 조금 제가 볼 때도 뭔가 이렇게 외부에서 자극을 가하면 빨리빨리 반응을 하는 것을 좀 하지 않는 아이 같기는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지능 저하가 아니라 예를 들면 불안이 아주 높은 아이들도 이럴 수 있어요. 아이들 중에. 또 아니면은 사회성에서 빨리빨리 반응하지 않고 약간 느리게 반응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정말 궁금하면은 전문가한테 와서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요?
네.
라고 평가를 하는 게 참 좋을 것 같고 그냥 지능 저하라고 어머님이 속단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근데 저도 이게 머리쿵한 게 되게 궁금했었는데 저도 첫째가 침대에서 떨어지고 낙상사고 당한 적도 있고 그래서 막 응급실 막 울면서 쫓아간 적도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낙상이나 아니면 전신마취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혹시 뇌 발달에 영향 주는 게 있진 않을까요?
네.
네.
현재로는 전신 마취는 전혀 뇌 발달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헉, 전신마취 되게 위험하다고 애들한테는 말리잖아요. 네.
아니요, 저는 제가 알기로는 전신 마취를 할 때 그 약들이 영원히 머리에 남아있는 게 아니고 딱 그 시간만 몸에 들어가서 이렇게 의식을 소실시키고 다시 깨기 때문에 그 정도 가지고 뇌에 영향을 주지는 않고요.
아, 그렇구나. 네. 네.
더더군다나 아이가 넘어져도 그 다음에 의식 소실 같은 게 있거나 토하거나 두통 호소 안 했죠.
네네.
그래서 그 아이가 넘어지고 난 다음에 반드시 보십시오.
네.
두통이 있거나 의식 소실이 있나 토하나 이런 것을 보신 다음에 그게 문제가 없으면은 외상만 잘 치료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블랙님, 두돌 아이가 발달 지연으로 정신과 진료를 받는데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언어나 인지가 모두 느린 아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이걸 알 수 있나 보죠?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니요, 아니요. 저건 좀 불가능한데 어떻게 아셨을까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laughs>
물론 눈 맞춤, 호명 반응, 모방 모두 약해서 사회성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단순 지연이기를 바라고 있는데 나중에 커서도 사회성이나 지능, 순간 대처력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아이들보다 약할까요?
저는 일단 이거야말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아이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원인을 전문가에 의해서 밝힌 다음에 어머님이 걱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걸 물어보셨어요. 네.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얘가 미래에 어떻게 될까, 심지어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어떨까, 단순 지연일까 이렇게 하시는 거는 너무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지 마시고 소아청소년 정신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이가 늦었을 때 재활의학과를 가야 되느냐, 소아과를 가야 되느냐, 그러면 소아정신과를 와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네.
이 기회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운동 발달이 많이 느리면 소아재활의학과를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너무 많이 느린 데다가 얼굴도 조금 생긴 모양이 특이하고, 그 다음에 아이가 좀 이렇게 경기를 한다거나 해서 뇌에 어떤 손상이 의심이 될 때는 소아신경과를 가면 좋으시고요.
네.
그 외에 언어, 인지, 사회성, 정서 이런 것들이 좀 다 걱정이 되시면 소아정신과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본 바로는 소아정신과를 먼저 오셔서 그 선생님들하고 검사도 좀 하시고 왜 아이가 이런지를 이유를 밝히시면 어머님이 너무 걱정이 많이 앞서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EJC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24개월인데 정확한 발음이 잘 안 돼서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예.
스스로 말을 많이 하려고 시도도 하고 말도 잘 따라하는데 발음이 너무 부정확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유를 뽀뽀, 자동차를 아우타 이런 식으로 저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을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 교정을 할 수 있을지 문의해 주셨어요.
일단 그 아이는 발음의 문제 그 자체라고 보기에는 좀 곤란하고요.
네.
지금 그 정도로 이렇게 어떤 자동차 대신에 딴 발음을 하잖아요. 언어 발달 전반에 대한 평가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여러분 참고로 2돌짜리 아기들은요, 엄마나 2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 문장에 3단어 정도 나옵니다.
네.
그런데 발음이 지금 그 정도 안 된다면 뭔가 아기가 다른 이유로 언어 발달 좀 지연이 와 있을 수 있어요.
그쵸. 저 지금 두 단어 연결이 잘 안 된대요.
예. 네, 그러면은 빨리 언어 발달 평가하십시오.
네.
<laughs> 그래서 문제 있으면 지금 교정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예.
네. 지금 교정하면 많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우리 영유아기에 있는 아이들이 발달이 늦다 했을 때 정말 이게 발달 지연만 있는 건지 또 발달 장애로까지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건지 많은 부모님들은 사실 궁금해하실 겁니다. 근데 저는 감히 발달 지연은 아직 발달 장애는 아닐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